공지사항 있습니다. 신용 쓴 애들은 집으로 가세요. 어차피 깡통인데 뭐. 내 강송 봐야 나 가슴만 아프니까.
장이 이틀 동안 많이 폭락을 해가지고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이럴 때 종합지수 보고 가야죠.
네, 종합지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
어휴, 오늘 세게 맞았네.
네.
근데 많이 올라왔다. 어제 맞고 오늘 아침까지 맞으니까
어제도 백 포인트 정도 빠졌어요. 오늘은 장중에 한 이백오십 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.
요번에 오버슈팅이야. 맞아야 돼. 그리고 이게 전부 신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, 정신 차려야 돼. 아, 진짜 이 신용이 그 하이닉스 삼성전자 신용 한번 봅시다.
네, 하이닉스.
어, 많이 살아왔네 그래도. 그지?
네, 그래도 오늘 아래 꼬리 달면서 올라왔습니다.
음, 그림 융자가 뭐 방정 융, 융자가 올라왔어.
신용이 팔천억이네요. 융자가 좀 올라왔네요. 네, 삼성전자.
삼성전자가 더 약하네.
네, 삼성전자가.
저 보세요.
네.
차트 모양이 다르네. 자, 삼성, 하이닉스는 양선 달렸죠?
네.
많이 안 빠졌죠? 삼성전자 한번 보세요. 어, 모양이 다르잖아요.
이십일선 살짝 깼네요. 음, 네.
그러니까 개미들이 삼성전자 신용을 제일 많이 샀다는 거야. 공지사항 있습니다. 신용 쓴 애들은 집으로 가세요. 어차피 깡통인데 뭐. 내 강송 봐야 나 가슴만 아프니까. 아, 근데 신용 얘기 나와서 얘기인데 옛날에 내가 꼭대기에서 신용 카본 그 꼭대기 한번 볼래요?
예. 한국카본.
예, 아이.
아, 여기.
아, 근데 거기 보면 거기 저, 천, 천장 지금 고정하지 마.
음.
주도주는 팔 기회를 다 주는 거야. 자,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서 망, 망가져도 올, 지금 이 옷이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와서 첫 번째 나온 거잖아. 두 번째 나오죠.
예, 예.
세 번째 나오죠. 대장주는 팔 기회를 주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거 그때 여기서 사가지고 많이 먹었거든. 근데 이제 들은 소리가 이게 뭐냐면 뭐 원자력 폐기물을 그 압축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현금으로 산 주식을 팔아서 뭐 이렇게 여기 오니까 막 신용으로 다 딱 사면 막 두루룩 떨어져 깡통 난 거야. 잘 봐도 역배열해서 이게 너무 많이 올라왔죠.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신용 쓰면 뒤지는 겨. 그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그때 내, 내 제자들이 많았거든요. 그때도. 걔들한테는 전부 삼성전자 사라고 그러고 삼성화재 같은 거 사라 그러고 나는 지랄하고 저런 테마주 사가지고 그것도 팔아갖고 아주 나쁜 게 뭐냐면 많이 올라가면 현금 주식을 팔아서 신용으로 물량 더 잡으려고 하는 거. 아주 나쁜 마음이야. 그래서 깡통이 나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나쁜 놈이더라고.
음.
애들한테는 신용 쓰지 말라고 그러고 저는 신용을 쓴 거야.
문화생들한테는 좋은 거 추천해 주셨잖아요. 삼성화재, 뭐 에스케이텔레콤 이런 것들.
그렇지.
음. 여기가 구십육 년도예요.
구십육 년 십이월 달 삼성전자를 거다 쳐봐.
예, 십이월 달. 예.
구십육 년 에이씨,
삼성전자 쭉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네요. 여기 구십오 년도, 구십육 년도.
거기서 조정 들어왔어. 거기서 물렸어도 이거는 계속 하잖아.
음. 예.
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. 멀면 들어오잖아요. 멀면 들어오죠. 신용 쓴 거 다 깡통 나는 삼성전자도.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샀다고 그래서 너무 방심하지 말라. 이쁘면 들어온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내가 꼭 부르는 거 있죠. 멀면 안 돼. 멀면 들어와.
멀면은 와.
그냥 멀면 들어와. <laughs> 신용 쓰면 뒤져. 그냥 신용. 신용이 쥐약입니다. 근데 신용은 바닥에서 못 써요.
여기 신용 쓰고 지금 오늘 장 빠지니까 두려운 사람들은 회개를 해야 돼. 회개. 알았지?
한국 카본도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. 이 칠천 원대에서 구천 원대죠, 그죠? 구천 원에서 구백 원까지 빠져도 신용만 안 썼으면은 살아남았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이 고쳐야 되는 거는 바로 융자도 받아오지 말고 신용도 받아보지 말아야 돼요. 그게 참 지나고 나면은 다 똥구멍으로 호박씨가 투자가는 강의 들을 때는 나는 안 그런다 그러고 착한 놈같이 얘기하고 막 전부 처먹은 것만 얘기해. 깨, 깡통난 얘기 절대 나처럼 솔직히 고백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. 맞아 틀려? 하수들은 꼭 먹은 것만 얘기해. 깨진 건 얘기 절대 안 해. 나처럼 고백하는 사람이 어딨냐. 그래서 내가 그러면서 다섯 번 깡통 나면서 회개를 많이 한 거죠. 예, 그래서 그 신용 쓰는 게 굉장히 나쁜 거예요. 그리고 이격이 많이 나면 하이닉스 한번 쳐보세요.
네, 하이닉스.
신가 팔수는 조정이다 그러는데
양손이 너무 많이 나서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예, 열 개.
신가 팔수는 조정이에요.
예.
양선이 여덟 개 나면 조정 들어오는데 열 개 나왔어요. 이건요. 오바야 오바.
양손이 위에서 엄청 큰 게 나왔어요.
어, 맞아. 그.
예.
딱 그게 그날이 돌아버리는 날이야.
음. 저번에도 포스코홀딩스도 아빠님.
응.
신가 팔수 이십삼 년도에 고점 칠 때.
아.
아, 여기 여기 돌파 나갈. 여기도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이야.
아홉, 아홉.
아홉.
어.
삼성전자 이십일 년.
이십일 년도 위에서 흥분하는 거 쭉 이십일 년도 가가지고 요 자리네요.
거기 쳐봐.
요 자리네요.
여기 고, 고, 고 밑에 양선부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이잖아.
하나, 셋, 아홉, 이것도 열 개.
그리고 터졌잖아.
음.
자, 그게 뭐냐면 고무풍선에 바람이 쑥 들어갔는데 빵 하고 터진 거야.
음.